안녕하세요. 난초공입니다. 제 차 돌다 보니까 또 멋진 사고가 보이네요. 예, 보이시죠? 멋진 사고가 보입니다. 캐침하겠습니다. 어휴, 땅 자체가 너무 좋네요. 푹신푹신하고 비가 와서 그런지 땅 자체가 너무 푹신푹신해요. 좋아요. 아유, 금세 일어나요. 했더니 얼마 안 됐네요. 예, 요 주위로 더 한번 둘러보고 더 좋은 물건이 있으면 다시 한번 영상에 올리겠습니다. 난초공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.